윰댕의 귀농일기 스타듀밸리. 어어, 아, 그래, 핑크걸 왔니? 어, 나는 지금 폭풍 설거지를 하고 있으니까. 어, 잠깐만. 어, 신발도 깨끗하게 하고 왔니? 어, 나는 약간 어, 살짝 결벽증이 있거든. 혹시 어디가 아픈 거니? 어, 어, 같은 침대 들어가면 안 되지. 헤일리, 오늘 비도 오는데 우리 미용실 갈래? 내 모자 어때? 어, 아침 내내 나 머리 하느라 시간이 다 가버렸어. 오늘 같은 날은 미용실 가는 거 별로라고. 나나나. 클린트 씨와는 좀 더 친해지셨나요? 음. 어, 세바스찬! 마루와 혹시 친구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컬리플라워로 잘 될 거야. 그녀가 좋아하거든. 에, 뭐지? 마루와 무슨 친구지? 아, 아 맞다. 마루는 여동생이었지? 어, 미안. 음, 어, 아니에요. 저 잘 씻어요. 물 많은 농장인데 아래로 길만, 길이 복잡하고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아, 잘 잤다. 날씨는 맑고 운세. 오늘 정령이 매우 기분이 좋지 않대요. 매우. 어? 누구지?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는 걸 잊지 말게. 안 그러면 열심히 일할 힘이 부족하니까 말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요리법을 하나 보내네. 꼭 잘 익은 토마토를 쓰도록 하게. 그리고 지난번에 마니 아주머니와의 일은 여전히 비밀로 하고 있겠지? 고마웠다네. 루이스, 스파게티를 배웠다. 오, 나 스파게티 좋아. 스파게티 미리 필요하지 않을까? 어, 누가 또 보냈어요? 우와, 클린트. 어, 잘 지내나? 어, 미안. 편지를 쓰는 건 익숙치 않아서. 어, 오늘 동계를 하나 추가해서 만들었는데 너한테 필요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 클린트, 오, 동계. 클린트 친절하다. 어, 또 편지가 왔어. 혹시 호박을 좀 구입할 수 없을까? 나하고 내 딸이 다가오는 성령제에서 잭오랜턴을 조각해보고 싶거든. 아, 캐롤라, 어, 물론이죠. 오백 원만 주신다면. 얼마 주는 거야? 호박 새기기. 몬스터 토발. 좋아, 호박을 하나 들고 캐롤라인한테 가볼까요? 호박 하나 들고, 음, 그리고 씨앗은 다시 심어야 되겠고. 라라라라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이거는 심읍시다. 좋았어. <laughs> 안녕, 꼬꼬닥. 이리 와, 이리 와. 이크, 이크. 지금 나오고 있네요. 어, 두 마리는 어디 갔지? 건초 다 먹었다. 아, 어제는 비가 와서 애들이 안 나갔더니 다 먹었네요. 뿅, 뿅.
좋아 보여. 디에이치씨. 비비큐도 좋아 보이고. 두 마리는 어디 갔지? 아, 여기서 놀, 아, 여기서 놀고 있었니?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는 좋아 보입니다. 어, 한 마리. 디디씨, 이리와 디디씨. 요놈 잡았대, 요놈. 제일 말, 비에이치씨네. 우리 비에이치씨 잘 있었니? 좋아요. 자, 그러면 이번엔 음, 컬리플라워는 안 되는 거고, 블랙베리 바구니도 아직 못 찾았고, 호박만 선물 주면 되겠다, 그쵸? 캐롤라인한테 물 주고. 닭 이름이 잔이네요. 달걀 그냥 두면 부화하나요? 어, 아니, 부화 안 해요. 나중에 부화기가 있다는데 그거 사면 부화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끼끼끼끼 고마워. 어, 그럼요. 다들 이름 있는 집에서 데리고 온 애들이죠. 족보 있어요. 에잉? 우리 집, 우리 집 닭들은 여기 밑에, 밑에 사는 마니 아주머니 댁에서 데리고 왔어요. 마니 아주머니 댁은 정말 신비한 동물들이 많이 있거든요. 말을 하는 염소도 있고, 우리 닭들은 정말 족보가 있는 아이들이라고 특별히 추천해 주셨어요. 이거는 비료만 있는 것 같은데 한 번 심으면 끝인 것 같아요. 요거 씨앗, 씨앗 생긴 거 여기다가 하고, 닭고기는 많이 커. 부화는 로빈한테 가서 닭장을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아, 그렇구나. 태초에 페리카 하나가 있었대. 잠깐만, 여기 또 이거를 용납할 수 없죠. 조심조심. 딱 떨어진다. 됐어. 좋은 밤 보냈니? 어, 어, 괜-, 괜찮아. 그, 그렇다면 너네 낮저밤이라고 아니? 야, 이차. 아, 미안해. 나중에 데려올게. 어, 많이 외로웠지? 자, 낮에는 이 친구랑 놀고 있으렴. 짠! 마치 신부와 신랑 사이에 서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럼 좋은 시간 보내. 아, 맞다. 아, 미안. 잠깐만. 물 좀, 물 좀 줘야 되거든? 아, 어, 어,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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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녕하세요.
어, 지금은 정말 날씨가 좋네요. 신부가 창백하네요. 아, 네네. 신부가 좀 창백해요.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어, 여기다가 물도 주고. 축축. 축축. 아, 이 물돼지들. 자, 오늘은 옥수수도 줬고 물 다 줬지? 아, 단추, 어우, 신났어. 단추, 어우, 신났어. 이, 아이, 아이, 신났어. 아이, 신났어. 아이, 신났어. 음, 그랬구나. 나나나나나. 옥수수는? 보자. 옥수수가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열한 개나 있네요. 조금 팔아도 되겠다. 요 정도. 그쵸? 음, 이거 은색도 팔아도 되겠고. 좋았어. 나나나나나. 가지 이렇게 팔고. 잼이 완성됐네. 나나나. 이차. 블랙베리 잼. 블랙베리 잼 만들게요, 또. 요렇게 딱 넣어놓으면은 값어치가 한 네 배로 뛰어요. 아, 맞다. 여기 물 안 줬구나. 해바라기. 아, 해바라기. 아, 정말. 단 하루라도 이렇게 한 번에 물을 주는 날이 없다니까. 아, 아, 이놈의 치매인가? 하루라도 물을 완벽하게 주는 날이 없어. 매번 이렇게 다 하고 나면 벌써 점심시간이에요. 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가. 비가 오던 물은 직접 줘야 되는군요. 어, 아니요. 비 오는 날은 안 줘도 돼요. 달걀. 가공품도 별이 떠요? 어, 근데 왜 난 한 번도 안 뜨지? 신기하네. 캐롤라인. 캐롤라인이 어디 살더라? 음, 캐롤라인이랑도 거의 그 많이 어울리지, 아, 맞다, 맞다. 캐롤라인이 저기 상점에 있지? 우후후. 나나나나나. 바람 핀다. 아니야. 캐롤라인 아주머니한테 내 엄청난 호박을 가져다 드려야지. 어, 할아버지 여기서 뭐하고 계세요? 음, 가을을 즐기고 있단다. 때로는 땅을 파보기도 전에 뭔가 묻혀있다는 걸 알 수 있지. 유심히 둘러보게나. 지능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능. 어, 퀘스트. 제 선반에 놓을 자수정을 구합니다. 어, 오늘 중으로 배달해주세요. 자수정은 저기 동굴 가야 되잖아.
마니의 생일. 로빈의 생일이 얼마 안 남, 어, 어머님 생일이 며칠 남지 않았네? 안녕하세요, 하비. 음, 이건 분명 겁, 건강한 밥상을 만드는데 명확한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야. 역시. 어, 에비게일, 아, 여긴 에비게일이구나. 아, 캐롤라인이 여기가 아니지. 잠깐만. 마니의 생일을 위해서, 나의 젠장. 에비게일. 캐롤라인이, 아, 잠깐만. 아, 헷갈렸네. 거기 맞아요. 에비게일 엄마가 캐롤라인이에요. 아, 아 그래? 어, 혹시 엄마는 어디 계시니? 어, 그래, 나 순간 되게 좀 헷갈려서 지금. <laughs> 아직도 에비게일이랑 캐롤라인이 좀 헷갈려요. 어디 마실러 가셨나 본데? 나나나. 할아버지. 음, 그래, 자네 농부라고? 적어도 정직한 일이지. 나나나나. 알렉스는 운동에만 매진하고 있다. 요즘에 날씨가 추워지니까 방 안에서만 운동을 하고 있네요. 응? 아주머니 안 계시지? 팸! 팸이! 어, 팸이라고 했어. 나나나나. 연애 사업은 잘 돼가고 있어요? 그럼요. 연애 사업 완전 잘 되고 있죠. 뚜루두. 어디 갔지? 어, 웬일이야? 어, 누가 포도를 가지고 가다가 떨어뜨렸나 본데? 너네 포도 먹을래? 포도 시, 싫으면 됐어, 괜찮아. 헤일리! 무릎에 그건 풀자국이야? 응, 아, 미안. 어, 나 풀에 알러지 있거든. 어, 좀 멀리 좀 떨어줘. 어, 어, 그렇구나. 어, 알러지, 탁탁. 어, 풀 알러지가 있구나. 그럼 헤일리를 위해서 풀을 다 베줘야겠다. 이, 헤일리 조금만 기다려. 내가 여기 있는 풀을 다 베줄 테니까 말이야. 헤일리가 풀 알러지가 있네요. 어쩐지 저번부터 풀냄새 예민하더라니. 헤일리가 자주 노는 놀이터의 풀을 몽땅 베어줍시다. 한결같은 년이래. <laughs> 미치겠다. 어, 헤일리, 어, 내가 풀 다 베놨어. 나중에 여기서 놀러 오면 알러지 없을 거야.
제주 풀이 없어요. 갑시다. 겨울 되면 이제 마을회관에다가, 어, 아저씨! 아저씨! 어, 어, 어디 가세요? 아, 오늘 춤추러 가시는 건가요? 어머니! 우리 집 뒤에 사는 자연이 만들, 만나봤어? 어, 나 어떻게 갇혔다. 어, 진짜. 빠졌다가? 어, 안녕하세요. 조자마트 음식은 우리 가족한테 사먹이기엔 건강에 좋지 않은 것 같아. 아, 하지만 이렇게 가격이 낮으니 어디든 정신이 팔릴 거라고. 어, 어, 셰인. 아, 한가하니? 어, 어, 셰인, 너 꽃을 좋아해? 나 조만간에 너한테 선물을 가져다 줄게, 셰인. 너에 대한 아주 좋은 비밀을 알았거든. 나나나나. 아, 세바스찬도 내려오겠네요. 당구 치러. 음흠. 캐롤라인은 어디를 가야 만날 수 있나요? 아, 캐롤라인을. 나, 음. 대바스찬 어쩌고 새엄마한테, <laughs> 시엄마한테 들이대세요. 아, 아니야. 그냥 친하게 지내고 싶은 거죠. 그냥 대화를 나누는 친구? 어, 캐롤라인! 아, 정말 좋은 날씨야. 어, 캐롤라인이 원했던 호박이에요. 와, 이거 호박이잖아요. 어, 에비게일이 이걸 보면 정말 기뻐할 거예요. 어, 고마워요, 핑크걸. 쪽. 어, 캐롤라인이 나에게 뽀뽀를 해줬다. 외국 살다 왔나? 오늘 같은 날이면 에블린이랑 같이 호박 파면 좋겠네요. 아, 그 친구는 나에 비해 강한 여성이에요. 어, 하지만 그 친구는 도와주는 걸 고마워할 거야. 좋았어. 알렉스! 어, 오늘 저녁에 윗몸 일으키기 이백 번을 할 거야. 어, 나 꽤 열심이지? 아, 전에 내가 세일즈맨이라고 하라고 했던 건 정말 미안해. 사실 어, 그런 뜻은 아니었거든. 뭐 할 말 있어? 라고 속으로 얘기했다. 어, 아, 아니야. 열심히 해. 나나나나. 와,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안녕, 레아. 어, 우리 집 부엌 있지. 맞아, 요즘에 다음에 계란 요리 해줄게.
페임 아주머니도 잘 지내셨죠? 어, 거스, 오늘도 장사가 잘 되네요. 나중에 돈 벌면 이 가게 살 테니까 그때까지만 기다리세요. 어, 그래, 그러려무나. 아, 아름다운 가을 날씨예요. 어, 끝난다는 게 아쉽지만 이제 가을도 한 구월 정도 남았어요. 내가 있는 걸 모르겠지. 마니 아주머니가 루이스 할아버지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왜냐면 같이 있으면 정신을 못 차리시거든요. 봐봐, 정신을 못 차려. <laughs> 두 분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응? 라라라라라. 어, 윌리 잘 지내고 있죠? 다음에 낚시나 같이 하자고요. 음, 피르 고마워요. 항상 좋은 씨앗을. 어, 춤추고 있어. 로비는 바쁘고 드미트리는 바빠요. 한가하냐? 아까 했었죠. 쌤! 여기 오면 맨날 같은 대화를 하는구나. 평상시에 가야 세바스찬이 나한테 다른 말을 할 텐데. 라라라라라 나나나나. 저기 뒤로 한번 들어가 볼까? 시간 순삭김. 라라라라라라라. 내가? 오, 이제 문 열린다. 어, 찾아볼 건 없나? 음, 이 시계 탐나는데 집에 갖고 가면 좋겠어. 어, 이 조명도 탐나는데. 이, 양차, 양차, 에. 아, 단단하게 아주 고정을 시켜놨구만. 음, 쿵쿵쿵쿵. 아, 역시 이 마을 사람들은 다 에이스 침대야. 나도 에이스 침대나 하나 살까? 튼튼해 보이는데. 응? 이건 뭐지? 맥주가 반쯤 들어가 있는 찬이다. 요리 채널 연중무 요리 팁들 게임쇼 그리고 레스토랑 방문기. 아, 확실히 레스토랑 하시니까 항상 요리를 이렇게 <laughs> 하는구나. 아저씨 여기요, 아저씨 여기에요. <laughs> 거스랑 절교 가나요? 아니에요. 거스 아저씨는 못 봤으니까. 어? 세바스찬 나갔나? 어? 쌤만 나갔나? 그럼 세바스찬은? 어? 벌써 갔어. 잉. 노려볼 기회였는데 아쉽다. 이런 금요일, 불타는 금요일 밤에 뒤적뒤적. 아, 아무것도 없네. 오늘은 손님이 많아서 남은 음식이 없구나. 오늘은 그냥 사람들이랑 만나라고 어, 불타는 금요일을 보냈어.
아, 도벽이 있으신가 봐요. 아, 도, 도벽은 아니고 쓰레기가 있으면 내가 뭐 먹을까 해서. 즐거웠니? 나는 한 마, 까마귀를 한 마리 쫓아냈다. 어, 너 너는? 아직 까마귀를 보지 못했어요. <laughs> 까마귀를 두 마리 쫓아냈어. 자, 그럼 오늘은 조심조심 잘해야 되죠? 자, 까마귀를 두 마리 쫓아냈으니까 오늘은 외롭지 않게 보내라고. 후후. 나나나나나. 까마귀를 많이 쫓아내야 내일은 더 많은 까마귀를 쫓아내야 될 거야. 안 그럼 여자친구는 없다고. 말 걸면 대답하네요. 네, 말 걸면 대답해요. 우리 치킨들은 다 잘 자고 있나? 휴. 아, 잠들려고 하는구나. 응, 그래, 잘 자. 쉬, 다 조용히 하니까 우리도 잡시다. 허수아비도 짝이 있는데 여자가 한 명뿐이라. <laughs> 허수아비한테 동기부여 대화. 정장 허수아비, 난 유능한 파트너가 좋다고. 까마귀 잘 쫓는 남자 허수아비가 멋있더라. 허수아비 성별 있어. 아까 그 까만색은 여자 허수아비라고요.